계속 강조하고 있는 뭐 그런 거야. 자, 기울기. 우리가 미분에서, 자, 미분계수라는 건 limit와 이 기울기 두 개가 합쳐진 건데, 특히 이 기울기를 나타내는 식은 f의 네모 빼기 f의 세모, 그리고 분모가 네모 빼기 세모, 이런 꼴이어야 한다. 그러면 이 식은 기울기야? 얘 기울기 맞아?
네.
아니지. 기울기 아니지. 이 1 플러스 3h가 네모면 여기 있는 1이 세모잖아. 그죠? 그럼 분모에 반드시 누가 와야 돼? 3h가 와야 기울기야. 이렇게 와야 얘가 기울기야. 그지? 아니라고. H가 왔잖아. 그지? 근데 따라서 자, 주어진 식은 자, 써. limit h가 0에 다가간다. 이렇게 돼서 분자를 봤더니 1 플러스 3h고 여기가 f1이야. 이게 기울기가 되려면 여기에 3h가 와야 기울기야. 그지? 근데 h야. 여기다가 1분의 3을 곱해주면 되지. 그러면 원래 식이랑 똑같은 거지, 지금.
네.
그러니까 따라서 요 녀석이 뭐냐? f prime 1이다. 그죠? 거기다가 곱하기 3 해야 돼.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누가 되는 거야? f prime x는 2x 플러스 3이야. 그죠? 거기에 1을 넣어라. 이거야. 1. 이거 얼마? 5. 그래서 정답은 5 곱하기 3, 15가 된다.